안녕하세요. 매일 한 구절 묵상 시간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고 또 묵상할 구절은 히브리서 구 장 십사 절입니다. 하물며 영원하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흠없는 자기를 하나님께 드린 그리스도의 피가 어찌 너희 양심을 죽은 행실에서 깨끗하게 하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섬기게 하지 못하겠느냐. 아멘. 어, 히브리서는 계속해서 예수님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어, 특별히 오늘 우리가 읽은 이 구절에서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능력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고요. 또 하나 우리가 주목할 수 있는 특징은 이 짧은 한 구절에 삼위일체 하나님이 어, 잘 다 나와 있다라는 거예요. 어, 영원하신 성령, 성령 하나님이 나오고요. 흠없는 자기를 하나님께 드린 그리스도의 피가 나오고요. 어, 성부 하나님도 나오죠. 하나님께 드렸고, 그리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또 우리가 우리로 하여금 섬기게 한다라는 겁니다. 어, 이것은 예수님께서 피 흘리신 십자가 속죄 사역이 어, 삼위 하나님의 어, 완벽한 협력이었다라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예수님께서 어, 스스로의 힘으로 그렇게 하신 것은 아닙니다. 이 땅에 계실 때 예수님도 성령 하나님의 도우심을, 어, 서포트를 받으셨습니다. 오늘 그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대표적인 구절을 우리가 읽고 있습니다. 하물며 영원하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그 성령에 힘입어라고 새번역은 또 그렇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어, 그 힘에 힘입어서 성령님의 도우심으로 흠없는 자기를 하나님께 드렸다는 거예요. 우리는 알고 있죠. 예수님께서 자기 자신을 온전히 드리는 것, 십자가에서 화목 제물로 드려지는 것이 결코 쉬운 선택이 아니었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겟세마네 동산에서 그래서 기도하셨어요. 그 과정 가운데 성령께서 어, 함께 하시고 그 사역을 끝까지 감당할 수 있도록 도와주셨다는 것이죠. 흠없는 자기를 하나님께 드렸습니다. 예수님은 흠이 없었습니다. 많은 유혹이 있었지만 유혹에 넘어가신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온전하신 분이고요. 정결하신 분이었습니다. 그러한 자기 자신을 하나님께 드렸어요. 오늘 본문에서 가장 핵심적인 어떤 주어의 역할을 하는 또 핵심적인 키워드라고 할 수 있는 것이 그렇게 드려진, 그렇게 흘려진 예수님의 피입니다. 어, 예수님의 그런 피가 어, 성령의 능력에 힘입어서 흠없는 자기를 하나님께 드린 그 예수님의 피가 어, 먼저 첫 번째는 어찌 너희 양심을 죽은 행실에서 깨끗하게 하지 못하겠느냐? 우리를 능히 깨끗하게 한다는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요, 살아계신 하나님을 섬기게 하지 못하겠느냐. 예수님의 피가 그러한 능력이 있다라는 겁니다. 이것을 우리가 조금 더 묵상하고 함께 기도하고 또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예수님의 피가요, 우리를, 우리의 양심이죠. 정확하게는 우리의 심령, 우리의 양심을 죽은 행실에서 깨끗하게 합니다. 이거는요, 어, 굳이 쉽게 설명하자면 마이너스에서 이제 제로 베이스가 된 거예요. 더러웠던 우리가 이제 깨끗하게 된 겁니다. 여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죠. 더 나아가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섬기게 한다는 거예요. 더 나아가서 의를 행하게 한다는 겁니다. 거룩한 삶을 살게 한다는 겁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을 섬기게 합니다. 이것은요, 어, 제로가 됐었잖아요. 제로에서 이제 플러스의 인생을 살아가게 한다는 겁니다. 이게 예수님의 보혈의 능력이에요. 어, 예수님을 믿고 계신 분들은 예수님의 보혈의 능력으로 깨끗하게 하심을 입은 겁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존재, 하나님을 섬기는 존재로 어, 살게 한 겁니다. 예수님의 피가 그렇게 한 거예요. 어, 매일 하루하루 삶을 살아갈 때도 이 동일한 능력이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어, 예수님은 이천 년 전에 그 피를 단번에 다 흘리셨어요. 지금 더 이상 그 피를 흘리실 필요가 없습니다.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지금 우리는 그 보혈의 능력이 필요하죠. 그래서 우리가 삶의 순간순간 보좌 우편에 계신 예수님을 바라볼 때 그 예수님을 통하여서 그 보혈의 능력을 어, 동일하게 끊임없이 공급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끊임없이 예수님을 바라봐야 되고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능력을 주장하는 거예요. 주장하고 또 그것을 의지할 때 이 두 가지 은혜가 또 매일의 삶 가운데 우리에게 부어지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 바라볼 때요, 오늘도 예수님의 보혈의 능력이 저와 여러분을 깨끗하게 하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매일 이 은혜를 입어야 돼요. 매일 더러워지기 때문에 매일 깨끗하게 하는 보혈의 은혜를 누려야 됩니다. 더 나아가서요, 우리가 매일 삶 가운데 주님을 바라볼 때마다 살아계신 하나님을 능히 섬기게 하는 그 은혜와 능력을 공급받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도 우리가 주님을 바라보기를 원하고요, 예수님의 보혈의 능력을 공급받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이 짧은 본문 구절을 통하여서 어, 흠없는 자기를 하나님께 드린 그 보혈의 피가 우리를 깨끗하게 하고 더 나아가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섬기게 하는 원동력이 된다는 것을 우리가 함께 나누었습니다. 오늘도 중간중간 매 순간 예수님을 바라보게 하여 주시고 예수님으로부터 흘러나오는 그 보혈의 능력을 공급받아서 정결함을 누리고 깨끗하게 하는 은혜를 누리고 더 나아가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삶 가운데서 섬기고 말씀에 순종하며 하나님을 위해 살아가는 우리의 매일의 삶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보혈의 능력을 온전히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